잘 만든 재밌을 것 같은 재미가 없는 게임. 재미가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신나지가 않음. 호재던 플레이 후 호포에도 이럴 거라 생각해서 안 했는데 덕분에 검증까지 됐습니다. 후기 잘 봤습니다. 진짜 플스 버전 하다가 엔딩만 보고 접었습니다. 왁구가 미쳤는데 자꾸 빌런 놈들이 리틀 걸 이지랄해서 몰입이 안 되더군요. 가혹한 왁구는 내 걸로 충분하다고. 난 이쁜 캐릭만 할 거야. 게임이 특이하긴 한데 PC고 뭐고 그냥 노재미. 갓게임이라고 해서 꾹 참고 해봤는데 일단 그래픽도 특유의 뭔가 뿌연 느낌도 맘에 안 들고 1시간 하고 바로 끔. 아, 못생긴 여자 좋아하시는구나. 아무리 검증된 게임이라고 해도 이건 내 돈 쓰면서는 못하겠네. 제가 어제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영상을 하나 업로드했는데 댓글 반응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빡시더라고. 근데 그나마 정말 다행인 게 뭔지 아십니까? 그 영상을 업로드한 날짜가 공교롭게도 4월 1일 만우절이야. 이게 어떤 느낌이냐? 평소에 내가 짝사랑하고 있던 여자애한테 사귀자고 고백을 했어. 근데 그 여자애가 그러는 거야. 에이, 만우절이라서 장난하는 거지. 됐어. 난 아직 연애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. 까였네. 근데 하필이면 내가 고백한 날이 또 만우절이야. 야, 나는 몰랐는데 다행이다. 눈치껏 이야기를 합니다. 아 그래? 만우절 장난인 거 티났어? 아 까비. 그때 이후부터는 서로 연락이 안 되는 거야. 이게 만우절 장난이 아니라는 걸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알고는 있지만 그저 만우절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현실 부정을 해버리는, 아니 내가 딱 그런 느낌이었다니까. 그리고 또 혹시나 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, 저는 저번 영상에서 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가 초갓게임이다 졸잼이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. 아주 미친듯이 재밌다라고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그냥 천천히 힐링이나 할 겸 겸사겸사 구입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거다 뭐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? 여기서 좀 더 솔직하게 아주 적나라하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재미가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야. 영상은 좀 만들고 싶은데 할 만한 게임이 없잖아 지금. 그래서 최소한 평타는 친다라고 생각이 드는 평가가 높은, 그리고 전작을 플레이해본, 그리고 최근 출시한, 그리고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게임을 찾았던 게 이겁니다. 여기서 좀 더 좀 더 좀 더 솔직하게 말을 해보자면 저 이거 하루에 두세 시간도 안 합니다. 끼케야 영상 만들 때 배경으로 쓰려고 널널하게 한두 시간 플레이하는 정도? 아이 뭐 그래도 한번 접속을 하게 되면 상당히 재밌게 잘 하기는 하는 편입니다. 좀 애매하지? 전작도 그래서 전작도 플레이 시간이 31시간입니다. 이 31시간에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보여주기식으로 플레이한 시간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. 거기다 엔딩을 보고 나서부터는 아예 쳐다도 안 보고 바로 삭제를 해버렸다니까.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서도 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재미가 없다 똥게임이다 뭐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아니 막상 해보면 또 할만해. 그냥 미친듯이 재미를 느끼면서 몰입을 해가지고 하루 종일 접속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런 것뿐인 거지 절대 나쁘지는 않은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. 아니 그냥 뭐 그렇다고. 그리고 정말 뜬금없는 얘기지만 제가 최근 목이랑 어깨 통증 때문에 미친듯이 고생을 했습니다. 어깨는 원래부터 거의 뭐 돌덩이 수준으로 딱딱해가지고 수시로 목욕탕도 가고 마사지도 받으러 다니고 뭐 그랬는데, 야 이게 최근 들어서는 목까지 그냥 더럽게 아프더라고. 잠을 잘 때도 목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잘래야 잘 수가 없어요. 안 되겠는 거지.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또 마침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어떤 유튜버 분이 목이랑 어깨를 마사지해주는 안마기계 리뷰를 또 하고 계시더라고. 아니 미친듯이 시원하다는 거야. 바로 쿠팡에 들어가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니 근데 모양은 죄다 똑같은데 회사랑 가격이 싹 다 다르네. 그럼 나는 뭘 구입해야 되는 거야? 보니까 제일 위에 올라와 있는 게 3만 얼마였나? 가격이 좀 저렴하더라고. 그래서 주문을 하려고 보니까 이게 또 쿠팡 직구라고 적혀있고 구입을 하면 일주일 뒤에나 도착을 한다네. 안 되지. 내가 또 성격이 급해가지고 일주일씩이나 기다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더 내려봤는데 당일 배송으로 52,000원인가에 올라와 있더라고. 당연히 제조사도 다릅니다. 아니 근데 어떻게, 나는 이 안마기에 꽂혀버렸는데 바로 주문을 했지. 안마기가 도착을 하자마자 바로 충전을 해가지고 어깨에 딱 올려놓고 전원 버튼을 눌렀는데 와, 이게 맞나 싶더라고. 이게 목이랑 어깨를 같이 주물러주는 안마기인데 목을 막 열심히 주물러주기는 해. 근데 내 목이 얇은가? 아니 왜 이게 안다? 기껏 5만원씩이나 주고 구입을 했는데 안마기가 공기를 안마해주고 있네. 거기다 이게 또 어깨에 올려놓고 줄을 잡아 당겨야 되는 겁니다. 더 힘들어. 어깨가 더 뭉치는 기분이야. 안 되겠는 거지. 그래서 발상의 전환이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걸 등에다 놓고 등 마사지를 한번 해보자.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한 판 하면서 내 등과 의자 사이에 안마기를 놓고 게임을 좀 해봤지. 야, 애매해. 이건 뭐 시원한 것도 아니고 안 시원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좀 더 압을 느끼기 위해서 등을 뒤로 쭉 밀어봤습니다. 뚜둑 소리가 나면서 안마를 해주는 부위가 좀 삐뚤어졌네. 아니 이거 망가진 건가? 택배로 받은 지 1시간도 안 돼가지고 벌써부터 이런다고? 혹시나 해가지고 다시 원래 방향으로 한번 돌려봤는데 뚜둑 소리가 나면서 원래 위치대로 틀어지더라고. 야, 이거 뭐야? 원래 있는 기능인가? 아니 설명서에는 방향 전환이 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까지는 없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돼버리네. 혹시나 해가지고 다시 한번 방향을 틀어볼까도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 괜히 또 잘못 건드려가지고 망가질까봐 더 이상 방향을 틀지는 않았다라는 거. 그리고 이번엔 침대에 누워가지고 베개 대신 목 뒤에다 올려놓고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렇게 되면 내가 안마를 받을 때 굳이 줄을 잡아당길 필요가 없잖아. 딱 누워가지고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봤는데 와, 이거지. 미친듯이 시원해. 이게 또 심지어 온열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뜨끈뜨끈하기까지 하네. 극락이야 극락. 무릉도원이세요? 네, 뜨끈뜨끈하네요. 그렇게 누워서 한 10분 20분 정도를 힐링했습니다. 뭔가 어깨가 확 하고 풀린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. 아니 그동안 내 어깨가 얼마나 많이 뭉쳐있었으면 어깨를 좀 풀어줬다고 해가지고 뭔가 따끔따끔한 느낌까지 막 들어버리고 그래. 어깨 통증도 없고 어깨를 만졌을 때 내 어깨가 거의 뭐 슬라임이 되어 있는 느낌? 뭔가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미친듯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내가 투자한 5만원 절대 아깝지 않다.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샤워를 하는데 어랍쇼. 아니 내 어깨에 왜 피멍이 들어있냐? 이거 어깨가 풀려서 따끔따끔했던 게 아니고 피멍이 들어서 따끔따끔한 거였네. 어깨 통증이 없었던 건 그 어깨 통증보다 피멍 든 게 더 아파가지고 통증이 우선순위로 느껴진 건가? 아니 어깨가 흐물흐물했던 것도 플라시보 효과 뭐 그런 거였어? 이때 확실하게 느꼈습니다. 싼 거 쓰지 말자. 차라리 돈을 더 주고 마사지를 받으러 가던가 돈을 좀 많이 더 써가지고 비싼 전신 안마 의자를 구입하자. 이건 아닌 것 같다. 뭐 어쨌든 간에 결론은 그겁니다. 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, 저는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미친듯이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재미가 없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. 절대 똥게임은 아니니까 이게 그냥 저냥 나쁘지는 않은 정도. 거기다 마침 또 마땅히 할 만한 게임도 없고 하니까 그냥 천천히 영상 배경으로 쓸 겸 겸사겸사 하루에 조금 조금씩 접속을 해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힐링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. 그냥 뭐 쉬는 거지, 쉬는 거. 그리고 또 이게 말이 힐링이지 뭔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영상을 만들고는 싶은데 만들 영상이 없어. 진짜 맘 같아서는 1일 1영상으로 하루에 영상 한 개씩 미친듯이 찍어내고는 싶은데 그렇게 달릴 만한 게임이 없네. 뭐 간혹 보면 2024년은 정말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다, 네가 못 찾는 거다, 네가 안 하는 거다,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이게 또 취향 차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한테는 지금 당장 미친듯이 몰입을 해가지고 하루 종일 달릴 만한 게임이 없습니다. 아, 한 가지 게임이 미쳐가지고 하루 종일 달리고 싶다 진짜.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염.